이 칠십오 편, 칠십오 편의 표제를 보면 이런 말이 있죠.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그렇게 말씀을 하고 그 앞에 보면 아삽의 시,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제, 어, 그제부터 칠십삼 편부터 제삼 권이 시작됐는데 아삽에 대해서 언급을 제가 하지 않았었습니다만은 아삽이라는 사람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유명한 세 명의 악장들이 있었습니다. 악장은, 어, 뭐 우리가 이해하는 말로 요즘으로 말하면 성가대장들이 있었습니다. 레위인들로 구성된 성가대 음악을 담당하고 있는 리더죠. 성가대장, 여두둔, 헤만, 악사, 이 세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 악사는 시편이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것들 중에 열두 편의 시가 그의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악사의 시. 자, 그것 중에 이제 한 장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인데요. 자, 그런데 알다헤스뎃, 알다, 알다스헷 이란 것에 맞춰 부른 노래다. 알다스헷이란 말은 접두사 알에다가 다스헷이라는 말이 붙어서 한 단어가 되고 있는데, 다스헷이라고 하는 말은 폐허로 만들다 또는 멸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알하고 부정 접두사가 붙었으니까 폐허로 만들지 말아 주십시오. 멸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런 그 제, 뭐 제목이 붙은 그런, 어, 시편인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 칠십오 편의 배경은 어떤 상황에 이런 시를 썼느냐 하면 열왕기 하 십팔 장과 십구 장에 나오는 앗수르 왕 산헤드립이 남유다를 침공했던 사건이 배경입니다. 산헤립 하면 막강한 왕이었습니다. 당시에 앗수르 하면 남쪽에는 애굽, 북쪽에는 앗수르, 이런 그 초강대국이었는데 그 강대국의 왕인 산헤립이 산발랏이라고 하는 어, 어, 사령관을 앞세워가지고 남유다를 침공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던 때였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이방 왕이 하나님과는 무관하게 사는 그런 사람들의 왕이 아, 침략을 하잖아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나라를 침략한 것에 앞서서 폐허로 만들어, 만들지 말아주세요. 멸하지 말아주십시오. 라고 부르짖는 하나님을 향한 찬송시, 찬송이면서 또 기도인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 이 말씀이 어, 지어지게 된 배경은 결코 평온하지가 않고 어, 파멸을 앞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을 보입니다. 자, 그런데 참 놀랍습니다. 이런 배경을, 배경 속에서 일 절에 보니까 그런 비극적 상황인데 시인은 안타까움과 탄식과 괴로움으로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 아니라 감사로 나아갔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여러분, 그래서 그냥 감사하라니까 억지로 감사한다 하지 않고요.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시다시피 히브리어에는 비교급이나 최상급이 없습니다. 아주 강조할 때는 두 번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기뻐하고 기뻐하라. 거룩하고 거룩하다. 그런데 이것이 극치에 달할 때는 세 가, 세 번 반복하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이야기를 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에서요? 지금 산발랏이, 예? 어, 지금 산헤립이 아, 침공해온 이 상황 속에서 감사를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런 상태로 빨리 더욱 성숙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감사한 마음이 있어도 겨우, 겨우 감사한 것이 아니라 그냥 아무리 상황이 악해도 감사하고 감사하는. 네. 아침에 내가 조금 오면서 다은 자매한테, 다은 보고 그 엘에이치가 어떻게 됐느냐, 또 기숙사가 어떻게 됐느냐, 또 집을 알아봤느냐 하니까 내가 듣기엔 다 막힌 것 같더라고. 지금 당장은. 감사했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제 그럴 때 감사하는 게 진짜 성숙한 감사죠. 자, 근데 그것하고 또 비교가 안 되죠. 국군이 달려있는 문제고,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완전히 어, 멸망당하는 그런 상황에 하나님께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인하여, 근데 그게 어떤 존재냐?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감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라는 존폐가 달렸고 백성들은 생명을 위협받는, 죽느냐 사느냐는 생사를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거기서 또 더 그 설상가상으로, 그 영어 표현으로는 to make matter worse, 일을 더 나쁘게 만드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뭡니까? 악인들은 득이양양해서 큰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악한 자들은 더 득이양양해서 큰 소리를 치지만 거기에 비해서 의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마치 하나님은 안 계시거나 어디 숨어버리신 것 같은, 그래서 온 세상이 온통 어둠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는 처지와 상황과 형편에 갇혀버리지 않고, 야, 참 이건 중요한 것 같아요. 상황은 그런데 거기에 갇히지 않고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계신다는 믿음으로 오히려 감사할 수 있었다. 오늘 모두가 이런 상태에 이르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 절과 삼 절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셨냐면 이 절 삼 절에서 때가 되면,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시인은 땅을 지으시고 주민들을 소멸시키시는 분이 그 하나님이, 소멸시키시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했기 때문이었다. 당장은 포위를 당하고 죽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것들을 바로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했을 때 상황과 여건에 아무 상관없이 이런 감사의 기도를 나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사 절에도 이런 믿음 가운데서 시인이 외칩니다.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뿔을 든다는 말은 아마 염소나 양들이 싸우려고 덤빌 때는 딱 고개를 약간 숙이면서 뿔을 딱 높이 들면서 싸우는 그 모습을 상기시키는데, 우리로, 우리가 우리 하는 말로 콧대를 높이 세우지 말라, 그런 말로도 이해가 되는 것이죠. 자, 오 절에 보니까 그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나 남쪽에서나 그 어느 곳으로도 말미암지 않고 높이는 일, 이것은 오직 칠 절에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낮추고 높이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선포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청년들 아직 이제, 이제 막 삶의 전선에 막 이제 발걸음 내딛었잖아요. 모든 게 서툴죠. 모든 게 부족하죠. 내 시작입니다. 주님께서 가장 귀한 것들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아갈 때 우리가 염려할 것이 없고 오히려 감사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여기서 배워야 한다는 것이죠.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근데 어떤 술잔이냐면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하나님의 손에 술잔이 있는데 악한 자들에게 입을 벌려 마시게 하셔서 찌꺼기까지 다 먹게 하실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철저히 악한 자들을 징벌을 하실 것이다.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은 결국 하나님이 악한 자들을 완전히 심판하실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만하고 악한 자들을 위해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가득 차서 하나님께서 곧 쏟아내실 것인데 잔에 담긴 진노를 남김없이 그 오만한 자들의, 악한 자들의 입안으로 쏟아내실 것이라고 하나님의 공정한 선고를 내리시고 있음을 봅니다. 참 이 공정과 공평, 정의, 뭐 요즘 우리가 하도 정치가들 듣는 얘기예요. 근데요, 믿지 마세요. 왜 믿지 마시라고 하냐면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그렇게 살 힘이 없어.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만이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니 참 이번 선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그 다음 선거부터는 좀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공의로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참 너무 감사하겠다. 그때쯤 되면은 다은이도 이제 결혼해서 애를 낳겠지? 내가 왜 얘기하면 제발 여러분 세대 자식들은 정의와 공평이 제대로 세워진 나라에서 살게 됐으면 좋겠다. 참 마음이 아파요. 참 아파. 자, 지금 시편 기자가 하나님이 공의로 심판하실 것이다. 너희 약한 자들아, 교만하게 뿔을 높이고 목을 곧게 세워서 오만한 소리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거부한 채 하나님의 자신들의 머리를 짜내어 만든 이념과 이상, 곧 인간이 만든 지상 낙원을 향해 미친 듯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많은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인간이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간이 만든 지상 낙원은 한 번도 실현된 바가 없습니다. 예, 죄악 가운데 태어나서 죄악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이 머리를 쥐어짜내서 아무리 이상사회를 얘기한다 할지라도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런 이상사회를 만들겠다고 떠들어대면서 전 세계를 광란의 전쟁과 피비린내라는 곳으로 몰아넣었던 사람들이 공산주의자들입니다. 칼 막스가 천팔백삼십오 년에 공산당 선언을 한 이후 막스, 레닌 거쳐서 오늘까지 공산주의가 정말로 지상낙원을 만든 적이 없습니다. 자, 오직 주님만이, 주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들만이 그렇게 살 수 있기에, 그래서 그것이 실현되는 첫 번째 장소가 어디냐? 교회가 돼야 하는 겁니다. 교회가 돼야 그런 교회들이 나라를 이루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그래서 우리가 참 복음을 열심히 전해야만 한다라는 것을 다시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오만한 자들을 망하게 하시고 겸손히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서 겸손한 자들을 높이시고 귀히 여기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겸손이 여러분들의 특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찌 이 시편 기자가 이렇게 참으로 참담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함께 하신다는 사실 때문에 감사하고 또 감사했는지 저희들이 이런 믿음으로 다시 무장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이 사실을 확증받고 우리가 믿음으로 달려가기 시작한 자들인데 중간에 한눈 팔지 않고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께로만 초점 맞추며 감사의 삶을 모든 상황에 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